할아버지의 역설. 타임머신을 사용하여 조부모님이 만나지 못하게 한다면 자신의 탄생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태어나지 않았다면 처음부터 어떻게 타임머신을 사용했을까요? 아킬레스와 거북이. 빠른 달리기 선수 아킬레스는 거북이에게 경주에서 앞서가도록 합니다. 아킬레스는 절대 거북이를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 아킬레스가 거북이가 있던 자리에 도달할 때마다 거북이는 조금씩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영원히 계속되어 아킬레스가 거북이를 따라잡을 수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테세우스의 배. 배를 가지고 있는데 모든 부품을 교체합니다. 여전히 같은 배일까요? 오래된 부품을 사용하여 새로운 배를 만들면 어느 쪽이 원래의 것일까요? 소리테스의 역설. 모래 더미가 있습니다. 모래를 한 알씩 제거하면 언제 모래 더미가 아니게 될까요? 이발소의 역설. 어떤 마을에서는 이발사가 스스로 면도하지 않는 사람들을 면도하는 것이 규칙입니다. 그렇다면 이발사는 누가 면도할까요? 그가 스스로 면도하면 규칙을 어기게 됩니다. 하지만 면도하지 않으면 규칙에 따라 면도되어야 하며 이는 어떤 방식으로든 규칙을 어기게 됩니다. Catch 22 역설. 필요하지 않을 때만 가질 수 있는 것을 필요로 하는 상황. 예를 들어 조종사는 미친 경우 위험한 비행을 피할 수 있지만 비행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제정신인 것으로 보인다. 심슨의 역설. 이는 여러 데이터 그룹에서 나타나는 경향이 그룹을 결합했을 때 사라지거나 반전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개별 하위 그룹에서 추출한 결론과는 반대로 일반적인 결론이 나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관용의 역설. 무제한의 관용은 너무 많은 불관용을 허용하여 관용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관용적인 사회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불관용을 관용해서는 안 됩니다. 부트스트랩 역설. 시간 여행자가 젊은 아인슈타인에게 상대성 이론이 담긴 책을 건네고 아인슈타인이 그것을 자신의 이름으로 출판한다면 실제 원작자는 누구인가요? 스톡데일 패러독스. 곧 성공할 것이라고 믿으면 성공 가능성이 줄어든다. 하지만 언젠가 성공할 것이라는 믿음을 유지하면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 제본스 패러독스. 자원 사용의 효율성을 높이는 기술적 개선은 사람들이 제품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자원 소비의 전반적인 증가를 초래하는 경향이 있다. 올베르스의 역설. 우주에 많은 별이 있다면 하늘이 어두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절약의 역설. 개인적으로 더 많은 돈을 절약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좋은 일이지만 이는 소비 감소와 경제 감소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경제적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교수형의 역설. 사형수에게 다음 주에 어느 날에 교수형에 처해질 것이라고 알려졌지만 그날은 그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주가 진행됨에 따라 그는 금요일이 실행 가능한 마지막 날이라고 추측합니다. 목요일이면 놀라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목요일 밤까지 아무 일도 없었다면 금요일은 더 이상 놀라움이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목요일에 일어나야 한다고 결론을 내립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가치의 역설. 물과 같은 필수적인 것은 삶의 필수적임에도 불구하고 더 저렴합니다. 반면에 다이아몬드와 같은 필수적이지 않은 것들이 더 비쌉니다. 피노키오의 역설. 피노키오가 내 코가 자랄 거야 라고 말한다면 논리적 딜레마를 만듭니다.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그의 코는 자라야 하지만 그럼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거짓이라면 그의 코는 자라지 않아야 하지만 그러면 그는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쾌락주의의 역설. 쾌락이나 행복을 직접적으로 추구할수록 성취될 가능성이 낮습니다. 악어의 역설. 악어가 아이를 납치하고 아버지가 악어가 무엇을 할지 정확히 예측하면 아이를 돌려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아버지가 아이가 반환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악어가 동의하면 역설이 발생합니다. 악어가 아이를 돌려주면 약속을 어기고 돌려주지 않으면 합의를 어깁니다. 창과 방패의 역설. 모든 방패를 뚫을 수 있을 만큼 날카로운 창이 모든 칼날을 막을 수 있을 만큼 강한 방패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이분법의 역설. 목적지로 걸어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거기에 도착하려면 먼저 중간까지 걸어야 합니다. 중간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먼저 4분의 1을 걸어야 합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걸어야 하므로 무한한 단계가 생기고 결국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게 됩니다. 플레처의 역설. 화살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역설에 따르면 특정 순간에는 화살이 그 자리에 있거나 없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시간은 이러한 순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므로 이 역설은 화살이 항상 정지해 있다고 제안합니다. 무한대의 객실을 가진 무한히 큰 호텔의 역설. 모든 객실이 다 차 있어도 이 호텔은 여전히 더 많은 손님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당신을 수용하기 위해 호텔은 가상의 시나리오에서 1번 방의 손님을 2번 방으로 옮길 수 있습니다. 이는 각 손님을 그들의 현재 방에서 새로운 방으로 이동시키는 것을 의미하며 무한대의 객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카드의 역설. 무엇이 진실인가요? 이 카드의 반대면에 있는 문장은 앞면에서 참입니다라는 문구와 이 카드의 반대면에 있는 문장은 뒷면에서 거짓입니다라는 문구가 있다면 이 상황은 어떻게 될까요? 거짓말쟁이의 역설. 누군가가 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만약 그 거짓말쟁이가 실제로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그는 진실을 말하는 것이 되고 그것은 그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밀알의 역설. 밀알 하나가 떨어질 때 소리가 나지 않지만 1000개의 밀알이 떨어지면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많은 것이 됩니다. 진실은 소리가 나지만 너무 작아서 우리가 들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볼츠만의 뇌. 완전한 진공 상태에서 우주에 존재했던 기억까지 가진 단일 뇌가 자발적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전체 우주가 형성될 가능성보다 더 높습니다. 부유의 역설. 생태계에 이용할 수 있는 음식의 양을 늘리는 것이 불안정성을 초래하거나 심지어 멸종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회복의 역설. 결함이 있는 제품의 문제를 성공적으로 해결하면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을 때보다 소비자 만족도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안정성과 불안정성의 역설. 두 나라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을 때 그들 사이에 직접적인 전쟁이 발생할 가능성은 상당히 줄어들지만 소규모 또는 간접적인 충돌의 가능성은 크게 증가합니다. 아이러니한 과정 이론.
아이러니한 처리는 개인이 특정 생각을 억제하거나 피하려는 의도적인 시도가 오히려 그 생각을 더 지속적으로 만들게 되는 심리적 과정입니다. 선택의 역설. 소비자 선택을 줄이는 이론은 구매자들의 불안을 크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생일 역설. 그룹에서 최소 2명의 사람이 동일한 생일을 가질 확률이 100%가 되려면 366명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50%의 확률을 가지려면 23명만 필요합니다. 슈뢰딩거의 고양이. 양자 이론에서는 입자가 관찰되지 않을 때 여러 상태에 동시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상태를 중첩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관찰할 때 중첩 상태는 무너지고 입자는 무작위로 정확히 그 상태 중 하나에 존재하게 됩니다. 가령 가설적으로 우리가 입자 A 상태에 있을 때만 독을 방출하는 기계를 상자에 넣고 고양이도 함께 넣어서 관찰할 때까지 놓아두자. 기계는 독을 방출함과 동시에 방출하지 않는 것이다. 이것은 관찰될 때까지 고양이가 살아있기도 하고 죽어있기도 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고양이와 기계를 관찰자로 간주하지 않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쌍둥이 역설. 아인슈타인에 따르면 공간을 더 빠르게 이동할수록 시간 이동은 더 느리게 됩니다. 그래서 당신의 일란성 쌍둥이가 우주비행사가 되어 빛의 속도로 여행하는 우주선을 타고 여행을 떠난다면 그가 돌아왔을 때 당신은 그보다 몇 살 더 많아질 것입니다. 우정의 역설. 평균적으로 당신의 친구들은 당신보다 친구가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교적이고 친구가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친구가 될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까마귀의 역설. 모든 까마귀가 검정색이라는 것을 확인하려면 검정 까마귀를 찾는 것이 당신의 주장을 지지합니다. 그러나 역설은 까마귀가 아니고 검정이 아닌 것, 예를 들어 초록 사과를 찾는 것도 당신의 주장을 지지한다고 제안합니다. 온도의 역설. 온도가 90이고 온도가 상승하고 있다면 90도도 상승하고 있는 걸까요? 흥미로운 숫자의 역설. 흥미롭지 않은 가장 작은 숫자는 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그것이 흥미롭지 않은 첫 번째 숫자라면 이 사실 때문에 흥미롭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럽게 이는 모든 숫자가 흥미롭다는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저항할 수 없는 힘의 역설. 저항할 수 없는 힘이 움직일 수 없는 물체를 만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복권의 역설. 큰 복권에서 당첨 티켓이 있을 경우 특정 티켓이 당첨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것은 합리적이지만 어떤 티켓도 당첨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것은 비합리적입니다. 대비의 역설. 재난을 피하고 피해를 줄이기 위해 준비한 후에는 제한된 피해로 인해 재난에 대한 인식이 훨씬 덜 심각할 것입니다. 이런 콘텐츠를 지원하고 싶다면 구독하고 이 흥미로운 다른 영상도 시청하세요.